자, 우리의 주인공이 태어난 건 영국 천팔백십오 년. 나이 열여섯 살 때 학교를 뭐 했냐면 떠났는데 이제 문제는 동사가 force고 뒤에 to가 붙잖아. 근데 여러분들 알았어? force가 동사일 땐 항상 오형식인 거? 오형식은 뭐 플러스 뭐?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가 반드시 뭐로? to부정사. 왜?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force는 강요하다야. 지각도 아니고 사역도 아니라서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사용을 하지. 원형이 아니라. 그럼 이런 경우에는 force도 나왔고 to부정사도 나왔는데 중간에 뭐가 나오지 않았니? 오형식을 만들기 위한 목적격 보어가 안 나왔으니까 전체적으로는 무슨 태가 돼야 될 거야? 수동태가 돼야 되지. 그럼 이런 경우에는 강요를 한 게 아니라 강요를 받은 거라고. 학교 떠나라고. 왜? 아빠가 하던 사업이 collapse. 원래는 무너지단데 여기서는 그냥 망했다 이렇게 번역하면 되겠지, 그지? 그는 가리켰네. 누구를? 자기 자신을. 아, 그래서 가르치다 동사 다음에 재귀대명사가 나오게 되면 이건 독학하다 이렇게 번역해야 돼. 뭐를 독학했니? 수학, 자연철학, 다양한 언어를. 야, 겁나 똑똑했다. 에. 만들어내기 시작했지? 수학적인 연구. 어떤 수학적? 이런 수학적. original. 또 진짜의 그러지 말고. 이때는 독창적, 뭐 창의적 그렇게 번역해야지. 그래서 요때 original이라고 하는 건 다른 식으로 표현하게 되면 creative. 이게 이제 대표적인 창의적이라는 뜻이니까. 그렇게 해서 중요한 기여를 했던 거야. 수학 분야에. 이런 기여 때문에 천팔백사십사 년 수학 금메달을 이 사람이 주었을까 받았을까? 받았겠지. 그런데 award는 상을 주다라는 개념이고 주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받다라는 개념으로 들어가려면 당연히 수동태로 들어가야 되겠지. 근데 이 사람이 깊게 관심을 두었던 건 어디에 관심을 뒀냐면 표현하기. 뭐를? 인간 정신의 작용을 어떻게 표현하고 싶었냐면 상징적인 형식으로. 상징적인 형식. 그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주제라는 거야. 알겠지? 화살표 찌르고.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런 주제란 뭐다? 인간 사고 방식의 작용을 상징적인 형식으로 표현하기. 알겠지? 그렇게 해서 책 두 권이 나왔고 요 두 권의 책이 오늘날의 기초가 된 거지. 컴퓨터 과학. 그러다가 천팔백사십구 년 어떤 대학에서 수학과 최초의 교수로 이 사람이 임명됐어. 그거의 수동태니까 이제 임명 하다의 수동태니까 임명되단데 요거는 이제 실망했다는 얘기니까 appoint로 들어가는 거지. 됐지?